올해로 27살이 된 한 청년이 있어요. 만인 선물로 시간을 되돌리는 능력을 갖게 돼요. 그러니까 태어난 지 만인 선물이에요. 이 청년이 처음 한 일은 돌아가신 어머니 살리기. 그래서 어머니가 아프기 전 때로 돌아가서 건강검진도 많이 받게 하고 결국에는 죽지 않게 살려요. 그래서 다시 현재로 돌아왔는데 뭐야, 둘은 이혼했고 부모님은 아빠는 벌써 재혼을 한 상태인 거야. 뭔가 더 불행해진 거예요. 그래서 얘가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한 번 더 돌아가요. 둘의 이혼을 막자. 그래서 다시 현재로 돌아와. 이혼을 안 했어. 행복해. 행복한 가정이야. 근데 현재로 돌아왔는데 얘가 난데없이 동생이 생겨있는 거야. 그래서 정도 안 가고 생전 처음 보는데 얘랑 이제 같이 살아야 되니까 적응을 좀 많이 했어야 됐어. 근데 이 동생이 좀 성격이 모난 애가 있어요. 까칠하고 되게 까칠. 강박증 같은 것도 있고 결벽증 같은 것도 있고. 그래서 왜 그런고 하니 어렸을 때 무슨 일이 당한 거예요. 사건이 있었던 거야. 이것 때문에 얘 성격이 이렇게 이렇게 변했었던 거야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내 동생이랑 좀 더 정을 붙이려면 이 사건을 안 일어나게 해야겠다. 이 사건을. 그래서 다시 현재로 돌아왔더니 가정도 행복하고 동생이랑 동생도 사이좋고 다들 막 이제 남부러울 것이 없어. 이제 행복해야 되잖아, 그러면 얘는. 근데 얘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조금 더 완벽한 현재에 대한 강박이 생긴 거예요. 그래서 네 번째로 돌려. 나 키가 좀 작은 것 같아. 키가 크고 싶어. 그래서 어렸을 때로 돌아가. 농구도 하고 발레도 하고 우유도 많이 먹고. 그래서 현재로 돌아왔더니 키가 컸네. 너무 행복하잖아. 근데 얘가 이제 만족을 못해. 피부결도 불만족스럽고 지금 내 옆에 있는 친구도 아, 애초에 얘 사귀지 말고 다른 애 사귈걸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서 계속해서 과거로 돌아가. 바꿔. 왜냐면 완벽한 현재에 대한 강박이 생긴 거예요. 근데 이 세상에 완벽이란 게 어딨겠어. 이 청년은 평생 27살 너머로는 못 사는 사람이 되었어요. 나이를 먹지 않는 거예요. 자기가 통제할 수 없는 미래가 너무 두려워서 과거만을 계속 살아가는 거지. 영원한 27살, 나이를 먹지 않은 사람.